땡 시작.
시작. 맞는 거지?
됐잖아요.
아, 이 시작이 맞는구나, 그럼.
응.
어.
여기
여기를 그 동사구의 수동태 음, 섹션 이 동사구의 수동태 내용인데 지금 요 내용은 이제 영어 문법에서 수동태에서부터 내용을 보고 있는데 이 수동태는 하여간 우선 동사 얘기가 재미가 있기 때문에 그 사실은 이 뭐 영문법이나 뭐 프랑스 문법이나 라틴어 문법은 다 철학이죠, 철학.
아유.
Grammar School에서 나온 그런 거니까. 그럼 한국어 문법도 철학이고 다 똑같은 거예요. 사람의 그 내면이기 때문에 동사구의 수동태, 동사구 phrasal verb, 자동사 전치사나 자- 타동사 부사 또는 타동사 부사 전치사로 단어의 집합 집단으로 이것도 이제 설명을 해놨는데 이 phrasal verb를 이제 phrasal이라는 건 음, phrase라는 건 뭐 주어 동사가 없이 만 어, 단어가 결합된 것이 이제 구란 얘기죠. Phrase. 그러니까 거기에 전치사, 부사 또는 부사 전치사 되는데 그럼 그건 결국은 이런 단어들을 어떻게 서로 하나의 그 한 개로 이렇게 모아서 뭐 정한다 그러나 그런 집단으로 한 개의 이것은 편의상 동사, 명사, 전치사도 포함시키고 한다. 섹션 이백삼십칠 자동사, 전치사, 타동사 플러스 부사. 뭐 이 내용은 이제 하나의 형태로 이제 설명을 붙인 거고 한 개의 타동사가 가능, 수동태가 가능하지만 이런 형식이 모두 수동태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결국 이제 이 하는 역할로 보면은 다 비슷한 형태이지만 수동태가 될 수 있는 것도 있고 수동태가 될 수 있지 아니하는 것도 있다. 그런 것은 그 결국은 뭐 그 Grammar in Use 이런 얘기 있죠. Grammar in Use. 옥스퍼드에서 나온 그 책에서 얘기할 때 그 실제 사용하는 것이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이 설명을 붙인 거예요. 어, account for, 뭐 account for는 explain. 이건 뭐 숙어예요, 숙어. You cent, cent you spent must be accounted for. 수동태로 고쳐져 있고 return to the office was widely approved of. approve 이것도 okayed, accept. 다 숙어로 해서 시험 문제 나오는 것들인데 대환영이었다. The conclusion has yet been arrived at. Arrive at 뭐 reach 이건 뭐 아주 기본적인 arrive at, reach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영어 문법에서 문제로 나오는 거니까 고쳐쓰기도 나오고 하는 그런 거예요. 자, we arrived at the village, the airport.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수동태가 될 수 없다. 이건 그 Grammar in Use에 나오는 형태에서 실제로 이러한 것을 사용할 때 이게 자연스러우냐 아니면 사용이 될 수 있느냐 이런 것을 갖고 얘기하는 건데 음.
네, 그런 것으로 뭐 얼마 전에 나온 내용 중에서 요즘에 그 텍사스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얘기 중에서 음, we are going to 뭐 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 갖다 we are going to 대신에 fixed, 음, fixed 이렇게 이제 표현을 바꿔 쓰는 것도 있는데 결국은 실제 쓰는 게 어떤 거냐를 얘기하는 거니까 자, broken into robbed 다 실제 예문에서 아주 중요한 표현들이에요. How can the desired result be brought about? 뭐 bring, bring about, affected. Uh, appears that the boy had been uh, brought up, educated. At all events. 뭐 사실은 그 영어로 이렇게 고쳐 쓰는 거, 바로 영어로 고쳐 쓰는 것도 아주 중요한 것들이니까 기억을 해야 되고, to regard as a holy institution 제도라고 어, 교육받았어. Football match, call off, call off, cancel. 이것도 뭐, 뭐 기본적인 그 영어 시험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거예요. 취소되었다. Surgery were carried out, carry out, performed. Local anesthesia, 음, 마취술이죠. Local 국소 마취 그랬는데 local 그러면 이제 지역의 지방의 그런 뜻인데 anesthesia 마취. That was carried out. 음, terrace carry out. The silver was disposed of, disposed of, sold라는데 음, sell에서 sold죠. Antique dealer, antique는 골동품점이고, 자, was the will drawn up? 어, 작성했어요. 이렇게. The uh, search was given up, quit after a week, 포기하다. He has never been heard since left home twenty years ago. 소식이 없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예문을 보여주기 위해서 썼지만 실제 어떤 뭐 그러니까 영어 표현에서 아주 중요하고 아니면 아주 그냥 뭐 영문법에서 이제 고쳐 쓰는 음, 굉장히 핵심적인 표현들이 여기 예문으로 이렇게 모여 놓- 놓은 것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예문들을 모아 놓은 거예요. 어, held up, the robbed of 쭉 보고 제카레나리다. Alice Alec was known that knocked down by a bus uh, yesterday. Knocked down by 쭉 이렇게 이제 예문들로 해서 나왔으니까 knocked out. He was terribly shy and couldn't stand uh, being laughed at. Derided. 조롱하면 달서 이건 이제 지금 설명하면서 이, 이 수동태라고 하는 것의 형태로 해서 이렇게 예문들을 모아놨지만은 이것은 뭐 실제는 그 아주 좋은 예문들을 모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도 실제 그 예문 자체가 좋은 문장들에서 뽑은 것이기 때문에 더 sympathetically being well looked after. All substances are made up. 음, 뭐 composed of 무엇으로 구성되었다.
쓰는 거, 어, 지금 나중에 놀러 올 때 되면은 내가 샘플 조금 섞을 테니까 한번 먹어봐, 먹어봐도 돼.
molecule이 이제 분자죠. Have uh, people up on stage. My mind's made up the nothing on God's earth and change it.
너는 아마 그거 나온 거 같을 거야. 그런 데 들어가는 blending.
어, 그 결심 바꾸지 않을 거예요.
아, 그러면은 나는, 아, 나는 blending은 안 써.
However, when uh, when he looked took up the brush, uh, must uh, sought after.
Blending, 아, blending 안 써. 지금 안 해.
Another day passed, and the nurse said the doctor must be uh, sent for.
Blending 그거 그냥 이렇게 기계에 넣고 줄줄 나가는 애는 그런 거 안 써.
예문들 중심으로 이렇게 한 번씩 더 문법적인 것을 연결해서 생각을 어, 기억을 하면 되고 Athens is generally thought of.
거기는 완전 저가로 써. 난 팔천 원이 아마 공장 애들은 그거 제일 저가일 거거든. 아마.
Think of A as B 이것도 뭐 영, 뭐 영, 이건 뭐 고등학생들이나 뭐 이럴 때 think of A as B, look upon A as B 숙어로 문제로도 나오고 많이 나오는 거니까. Section 이백구십칠 동사 전치사 부사 음, deal, did away with, abolished,
아, 너네들 직접? 내 거는 최소한 blending 이렇게 일 킬로그램씩 나가는 건 신건 없고, 근데 좀 고소한 편이고 진한 편이야.
음, anticipated, despised, respected 이렇게 음, 이건 기본적인 예문들이면서도 put up with, endured, spoken of, praised of, speak well of, praise, speak ill of, uh, verify, 아, vilify, uh, uh, vilify라 했죠?
엄청 진하게 나가는 편인데 그 뭐 십 킬로그램, 이, 삼십 킬로그램
Vilify, highly thought of, is well thought of.
아니면 아 내가 다 퇴근한 나 다시 퇴근하니까 이제 갖다 줘도 되지.
자, be think well of, think well 뭐 설명들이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들 보고 섹션 이백사십 동사, 명사, 전치사
그치? 근데 이제 어, 좀 가격이 아마 <laughs> 가격이 여기도 가끔 그런 팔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용이한 그런 데 있었는데 일반 사, 오천 원 그냥 하면은 다들 어려워하는
음, pay attention to 두 가지 손 가능한 거 pay attention to 돼 있고 take care of, notice, extol, 높이, make much of 다 중요한 수요 숙어이면서도 문법적으로도 한 번씩 꼭 확인을 해야 되는 표현들이고 한 가지 수동태만 반응한 것
아, 그렇게는 가능해.
make allowances for 음, impend라는 단어가 좀 이따 나오는데 impend는 원래 곧 일어날 듯하게 글씨를 영어를 빨간 글씨를 썼는데 절박한, 임박한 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그냥 간단해. 이만 사천 원이고 이거는 그 blending으로 만드는 그냥 고소한 그리고 고소한 완전 그리고 blending이 세 개 들어가서 삼 종이 들어가서 두 개 나와.
자, 그다음 great emphasis, allude to. 음, 이 지금 예문들 하나하나는 아주 중요한 예문들이에요.
근데 그게 다야.
사실은 영어 문법에서도 그렇고 영어 어, 문학적인 표현도 그렇고 No mention was made of 국어로 얘기하면은 뭐 아주 명문장들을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made full of, deceived, ridicule 이렇게 표현들을 알아두고 수동태에 관한 주의사항, 용의 분석, by가 없는 예, 그 설명들 나와 있으니까 Nobel Prize for his work in quantum physics.
뭐, 어, 그래, 그래. 명절에는? 아, 나는 언제 가능해?
자, 밑에 있는 표현들을 한 번씩 문장을 중심으로 한 번씩 음, discharge라고 써졌죠? 음, 빨간 글씨로 막 썼는데 짐을 부리다. Tow 돼서 tow, tow 발음기호도 썼는데 견인차. 동작주보다 행위 자체가 더 관심이 많을 때 그 이 뭐 이제 mug돼서 심리적인 이유. 그러니까 이 문법적인 것은 사실 그 사람의 심리가 다 표현이 들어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음, by가 있는 이유. By에 중점을 두는 이유에서 by 쪽 썼고 지금 내용은 이제 문학적인 그, 그 문법이라는 것이 사실 문학적인 것하고 관련이 많고 그 말하는 사람 또는 듣는 사람의 표현을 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주관적인 내용 같은 것들 얘기할 때 접속법 이런 것도 사실은 이 문법에서 그 철학적인 내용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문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표현을 become interested in growing get 과거분사 idioms 수동뜻은 별로 없다. Trust 설명이 하나하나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차근차근 그렇게 이제 주로 수동태로 쓰이는 표현들, 감정, annoyed, pissed, 관용적인 수동태 표현, 뭐 예문들을 쭉 모아놨죠. 이 예문들 이렇게 모아놓는 게 사실은 아주 어려운 것인데 어, 수동태는 의미는 수동태인 것이 있다. Drinks, dry. 그러니까 문법에서 나타나 있는 그 의미와 또는 그 표현을 쓸 수밖에 없었던 그런 그런 것들은 사람이 만들어서 되는 것보다는 꾸준히 전해 내려온 그런 것들을 문법적으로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어, 그 형성된 과정도 한 번씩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십칠 장 화법에서 자, 화법은 뭐 내러이션 돼 있죠. 십칠 장 화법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아, 예문을 보면서 그 예문이 생겨나게 된 그런 것들을 어, 같이 한 번씩 이렇게 잘 찾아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화법에서 이제 warm up 돼 있는데 direct narration, direct speech, indirect narration 화법에 쓰이는 것들 나와 있고 이게 종료하려면 어디를 눌러야 되나? 이게 지금 이상하네. 아, 어디, 아 이제 누르면 되겠네.
아, 종료 중단하려면 찾아서 해보세요. 터치.